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게시물 삭제 부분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록 옆에 삭제 링크를 하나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delete.php 파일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public 폴더 밑에 새 파일로 delete.php. 자, include config.php inc 폴더 밑에, 그 다음에 inc 폴더 밑에 function.php, 그 다음에 connect.php 세 개 파일을 include 하고요. 자, 코드가 누락되면 안 되니까 코드 체크를 하겠습니다. 게시물 코드 번호가 누락되었습니다. 게시판 목록으로 게시판 코드가 누락되면은 목록으로 갈 수가 없죠. index.php로 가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코드 다음에 idx 값도 필수 정보죠. Idx 값 게시물 번호가 누락되었으면, 게시물 번호가 누락되었으면 리스트로는 갈 수가 있죠. 목록으로 이렇게 가면 되겠고, 그 다음에 코드 정보가 누락되지 않았을 때 이 코드 정보를 갖다가 좀 비교를 해야 되겠어요. 코드가 function. 아니 config.php에서 보시면 이 두 가지 코드만 유효한 코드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function.php에서 get board name에서 게시판 이름을 가져와 보는데 만약에 게시판 이름이 이와 같이 비어 있으면은 그건 잘못된 정보죠. 그런 경우에는 거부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board title 해서 값을 좀 꼼꼼하게 삭제하기 때문에 좀 꼼꼼하게 체크를 하는 거죠. 엉뚱하게 접근해서 막 삭제하는 걸 막기 위해서. 물론 지금도 그 세션 처리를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뭐 막 삭제되는 건 마찬가지긴 한데요. 이렇게 하고 중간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새로 고침 하면 삭제 링크가 나타났고요. 삭제를 딱 누르면은 일단의 function inc의 function 스펠링 틀렸네요. Function fun 스펠링 맞춰주고 다시 새로 고침. 자, 너무나 정상인 거죠. 자, 여기서 없는 코드를 하나 넣어 볼게요. 없는 코드를 딱 넣으면은 올바르지 않은 게시판 코드라고 나오는 거 정상이고, 그 다음에 코드를 비웠을 때 코드가 누락되었다고 나오는 거 체크가 됐고요. 그 다음에 게시물 번호를 비웠을 때 게시물 번호가 빈 거를 체크를 안 했네. 자, 여기서 게시물 번호는 IDX를 비교를 했어야죠. 네, 오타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체크를 해야 돼요. 안 하면은 그런 오류를 갖다가 거르질 못하겠죠. 게시물 번호가 누락되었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자, 그래서 이 세 가지 기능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자, 이제 완벽한 정보들이 들어왔으니까 삭제를 하는데 삭제하기에 앞서서 파일이 있는지를 확인해야 돼요. 파일이 있으면 파일부터 삭제를 해야 되니까요. Select file from step 3 테이블에서 where idx idx 이렇게 하면은 가져오는데 좀 더 신중을 기하기 위해서 코드 값도 일치하는지를 체크를 하겠습니다. 이 멀티 게시판이니까 코드 값도 체크를 하는 게 좋겠죠. 1번, 2번, 3번 계속 삭제하는 거, 삭제가 들어올 때 코드 값도 비교를 해줘야 좀 더 안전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코드 값 두 가지를 다 비교를 하겠습니다. 스텝 2하고 차이점이죠. 자, idx, idx, 그 다음에 코드, 이렇게 코드 두 가지 값을 다 넣고 Fetch PDO fetch assoc 방식으로 가져오고 if 너 여기 값이 이게 false면 bool false면 느낌표를 붙여서 true로 해서 해당 게시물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list.php 코드 코드 해주고 목록으로 이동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목록으로 이동을 하고 목록으로 이동을 하는데 게시물 명이 있으니까 여기도 이렇게 게시물 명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확인을 해볼게요. 자, 여기서 새로 고침 여기 15번 그럼 이상이 없죠. 만약에 이게 없는 번호다. 해당 게시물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공지사항 목록으로 이동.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죠. 삭제하기. 자, 여기까지도 정상적으로 체크가 됐습니다. 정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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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루루룩 정상. 자, 이 다음에 해야 될 거는 파일이 있는지를 체크해야 되겠죠. If 파일이 존재하냐, 존재를 하면은 이제 이렇게 체크를 해도 되고 비어있지 않냐로 체크해도 되겠죠. 이번에 그냥 이렇게 체크할게요. 이렇게 하고 비어있지 않은지, 비어있지 않으면 이제 파일을 삭제하기 위해서 파일을 분해를 해야죠. 파일 src, 그 다음에 file name, step 2까지는 여기까지 썼는데 step 3는 파일 뭐 hit 의미는 없어요. 뒤에 거는 사용은 어차피 할 건 아닌데 어쨌든 이렇게 해서 explode 함수를 써가지고 파일을 이렇게 파일 소스 위치를 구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하고 파일을 삭제를 하는데 unlink 해서 데이터 폴더 밑에 파일 src를 해서 삭제를 하면 되는데 파일을 갖다 서버에서 누가 지웠을 수도 있으니까 안전하게 오류 없게끔 하려면은 파일이 있는지 없는지를 먼저 체크를 하고 삭제를 하는 게 수순이죠. 안전하게 삭제를 하는 거죠. 이렇게 파일이 있는 경우에 삭제를 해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파일이 있는 경우에 삭제를 한다. 요게 이제 반복해서 나오니까 요걸 갖다가 파일 뭐 full path 해서 요거를 반복되는 거는 피해 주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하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해서 삭제를 해버리고 파일 삭제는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DB에서 삭제를 해야죠. delete from step 3 where idx idx. 근데 여기서 지금 한번 비교를 해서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 굳이 또 코드 값을 비교를 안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여기서는 그냥 idx 값만 매칭시켜서 삭제를 진행하겠습니다. con 이렇게 idx 값만 매칭을 시켜서 삭제를 하고 if rs 요게 이제 bool 값이 true면은 이제 정상적으로 삭제가 된 거죠. 게시물이 삭제되었습니다. Ahref list.php 코드 보드 이렇게 목록으로 이동가 쓰겠습니다. 이동 쓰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똑같이 카피를 해서 넣는데 게시물 삭제를 실패했습니다. 목록으로 똑같이 보내는 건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하면은 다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딱 하고 새로 고침하고, 자, 파일, 자, 여기서 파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어요. 확인하시고, 자, 삭제. 35번째 줄에서 에러가 났네요. 35번째 줄에서 에러가 났습니다. File full path. 자, 여기서 가로가 열고 여기 빨간색 돼 있죠. 이 빨간색이 문제가 있다는 얘기죠. 가로 열고 닫고가 맞지가 않았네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되고, 다시 새로 고침, 다시 삭제, 삭제하기. 자, 이번에는 41번째 라인, 41번째 라인에 expecting 가로가 나와야 되는데 41번째 라인을 가볼까요? 41번째 라인에서 지금 여기가 지금 이렇게 넣으면 안 되고 이렇게 배열로 넣어야 돼요. 잘못 넣었어요. 문법이 잘못됐어요. 여기다 배열을 넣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bracket을 해줘야 되겠죠.
square bracket을 해줘야죠. 자, 다시 새로 삭제하기. 게시물이 삭제되었습니다. 자, 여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했던 게 다섯 개로 줄어들고 정상적으로 파일이 지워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목록으로 이동. 자, 15번이 사라졌죠. 이제 게시물 이 경우는 첨부 파일이 없는 게시물이죠. 요거는 그냥 삭제가 잘 되겠죠. 자, 삭제되었습니다. 자, 정상적으로 다 삭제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게시물 삭제 부분 구현해 봤습니다. 구현을 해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